마태복음 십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덮어둔 것이라고 해도 벗겨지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라 해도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다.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말하는 것을 너희는 밝은 데서 말하여라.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지붕 위에서 외쳐라.
그리고 몸은 죽을지라도 영혼은 죽이지 못하는 이를 두려워하지 말고 영혼도 몸도 둘 다 지옥에 던져서 멸망시킬 수 있는 분을 두려워하여라.
참새 두 마리가 한 냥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그 가운데에서 하나라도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땅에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아버지께서는 너희의 머리카락까지도 다 세워놓고 계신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이월은 우리가 위대한 길을 걸으라 라는 주제를 가지고 성결의 영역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어, 성결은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삶의 양식입니다. 어, 그리고 첫 주에는 위대한 일을 시작하라 라는 제목을 통해서 위대한 일이 무엇이라고요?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내 인생의 보폭을 맞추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것은 바로 이 땅 가운데 생명을 낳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베스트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들을 섬기며 그들 마음에 품어야 한다고 전하였습니다. 자, 둘째 주에는 광야길이라는 제목을 통해서 광야는 결코 피할 수 없는 길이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드는 기회의 장소라고 하였습니다. 이 거친 광야를 승리로 통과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뭘 해야 한다고요? 원망 대신 감사로 나아가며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방패가 되어주신다라고 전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광야의 시간을 통해 우리의 믿음의 날개가 더욱 강하게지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위대한 길을 걷자라고 지난주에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두려워 해야 할 것은 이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딱 한마디로 정리하면은 제자들이 이제 이 땅 가운데 이 세상에서 겪게 될 필연적인 박해에 대한 예수님의 위로와 격려가 담겨있는 본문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만을 경외해야 한다는 것을 예수님이 본문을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두려움이 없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 한결이도 그러고 예린이도 그러고 가장 어린 아이들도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있습니다. 어른들도 마찬가지죠. 겉으로는 강해 보일지라도 마음 깊은 곳에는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어, 실패에 대한 두려움도 있을 수 있고 또 성공에 대한 두려움, 또 어떤 사람들은 사람들의 시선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또 어떤 이들은 혹은 많은 이들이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끊임없이 안정을 추구합니다. 안정된 직장, 또 안정된 관계, 안정된 미래를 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늘 놀라운 말씀을 우리에게 하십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장에 봉독하겠습니다.
그리고 몸은 죽일지라도 영혼은 죽이지 못하는 이를 두려워하지 말고 영혼도 몸도 둘 다 지옥에 던져서 멸망시킬 수 있는 분을 두려워하여라.
몸도 아멘. 두려움 중에 가장 큰 두려움이 무엇일까요? 바로 죽음입니다. 죽음이 가장 큰 두려움이기 때문에 사단의 가장 강력한 무기도 바로 이 사망의 권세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영혼도 몸도 둘 다 지옥에 던져서 멸망시킬 수 있는 분을 두려워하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두려움을 없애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대신 두려움의 방향을 바꾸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두려움의 방향이 바뀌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자, 이십육 절을 보면 어떻게 시작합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사람의 시선에 갇히면 하나님의 시선을 잃어버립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걸 아시기 때문에 먼저 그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렇다면 이 그들은 누굴까요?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을 핍박하는 사람들입니다. 박해하는 사람들입니다. 위협하고 배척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주님께서는 왜 제자들에게 또 우리들에게 똑같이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두려움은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에게서 사람에게로 옮겨놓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지금 당장에 내 육신에 영향을 줄 수 있고 내 삶에 환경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걸 보고 두려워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이 시선이나 평가가 두려워서 진리를 말하지 못하고 또 사람들의 반응 때문에 타협을 하게 됩니다. 이 사람들의 그 시선 때문에 믿음을 드러내지 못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한번 볼까요? 학교에서 밥 먹기 전에 기도합니까?
한번 뭐라 해보세요, 우리 친구들. 나는 학교 급식 시간에 밥 먹기 전에 기도합니다. 한 명도 없습니다. 왜요? 친구들의 시선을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하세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사람이 두려워지는 순간 우리의 믿음은 약해집니다. 자, 베드로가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서 물 위를 걸었던 사건이 있습니다. 다 기억하시죠? 그런데 베드로는 예수님이 아닌 파도를 보는 순간 두려워했고 두려워했을 때 바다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두려워하는 순간 우리의 믿음이 무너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을 두려워하는 신앙은 절대로 승리할 수 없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는 신앙은 결국 타협을 하게 됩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는 신앙은 결국 모든 것이 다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진짜 두려워할 것은 바로 이 영혼의 문제라는 겁니다. 아까 이거 예수님 말씀하시죠. 그리고 몸은 죽을지라도 영혼은 죽이지 못한 이를 두려워하지 말고 영혼도 몸도 둘 다 지옥에 던져서 멸망시킬 수 있는 분을 두려워하라 라고 예수님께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은 우리의 육신은 죽을지언정 영혼은 죽지 않는다는 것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우리의 육체보다, 우리의 지금 몸보다 우리의 영혼을 더 중요하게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거꾸로 살아가요. 이걸 알고도 불구하고, 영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거꾸로 살아갑니다. 어떻게 살아갑니까? 내가 몸이 아프면은 육체의 병이 두려워서 병원에 갑니다. 그러나 영혼의 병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냥 방치해요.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그래서 기도가 끊어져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예배 드리는 시간보다 게임하는 시간이 더 그리워지고 예배 드리는 시간보다 옆에 친구와 대화하는 게 더 즐겁게 느껴지는 것처럼 예배가 무너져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말씀을 읽지 않아도 괜찮아! 나한테 피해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괜찮은 상태가 아닙니다. 이것은 영적인 병입니다. 영적인 병이 시작되면 나타나는 증상이 있습니다. 먼저는 기도가 부담스럽습니다. 기도에 자주 나가는 것이 너무나 부담스럽습니다. 또 예배가 더 이상 기쁨이 아닙니다. 죄에 대해 무너지고 하나님에 대한 갈망이 사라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가장 위험한 상태입니다.
우리는 내 삶에, 내 인생의 실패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영혼이 병드는 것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손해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을 잃어버리는 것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우리는 사람을 잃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지는 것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이 두려움만이 우리를 살립니다. 자, 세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이어서 말씀하시죠. 자, 이십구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라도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땅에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자, 우리 친구들 참새 두 마리가 얼마라고 합니까? 한 냥입니다. 한 냥을 원어로 보면은 아사리온입니다. 이 아사리온이 로마 동전 중에서 가장 낮은 동전 단위예요. 그렇다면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 한 냥은 얼마쯤 될까요? 동전으로? 십 원입니다. 참새 두 마리가 십 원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그 보잘것없는 참새 두 마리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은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아주 사소한 생명조차도 하나님의 주권 밖에서는 결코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이어서 말씀하시죠. 아버지께서는 너희의 머리카락까지도 다 세워놓고 계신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완전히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상황과 고통을 알고 계시고 우리의 눈물을 아시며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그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은 많은 참새보다도 너희를 더 귀하게 여기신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다시 말해서 가장 가치 없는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인 너희들의 생명은 더 철저하게 보호받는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금요일에 말씀 제가 어떤 걸 전했습니까? 다니엘의 세 친구 이야기를 하면서 그 이야기가 기억나십니까? 그들은 불타는 화덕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왜요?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세상에 지배당하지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세상을 이기는 자입니다. 다니엘의 그 세 친구는 세상에 아무리 강요하고 법칙에 무서울지라도 내 생명을 잃는 있을지라도 그 세상에 굴하지 않았습니다. 불타는 화덕을 무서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두려워한 것은 오직 하나님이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더 경외하며 하나님을 더 믿는 우리 어린 친구들을 주님의 축복합니다.
자, 네 번째는 영적인 승리자는 두려움의 방향이 다른 것입니다. 영적의 승리자는 두려움이 없는 사람이 아니에요. 두려움의 방향이 올바른 사람입니다. 자, 그렇다면 무엇을 두려워해야 합니까? 영적인 승리자가 두려워할 것은 내 안에 있는 그 기도가 식어버리는 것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형식적인 예배가 되어서 말씀이 들리지 않고 성령의 감동이 사라지는 것을 두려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두려움이 있는 사람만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 두려움이 있는 사람만이 깨어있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 두려움이 있는 사람이 영적으로 살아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우리가 두려워할 것은 내 삶에 무엇이 무엇이 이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지금까지 내 안에 그 수많은 두려움 가운데 어떤 것을 두려워하고 계셨습니까? 주님은 오늘 말씀하세요. 오늘 본문에서 세 번이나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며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십니다. 오늘 이 시간 두려움의 방향을 바꾸는 결단이 일어나길 원합니다. 세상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일어납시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의 삶을 붙드시고 영적인 승리자로 세우실 것입니다. 두려움에 묶여 사는 신앙을 끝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담대한 신앙으로 일어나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이 되겠다고 선포하며 위대한 길을 걷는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